커패시터의 동작 확인을 위한 회로 구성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주요 전원 공급 장치와 멀티미터, 그리고 전해지는 커패시터와 저항, 전구, 스위치, 이렇게 전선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항은 1K옴으로 해놓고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스위치를 움직이면 여기가 숫자가 줄고 여기 멀티미터에 숫자가 올라갑니다. 여기 숫자가 채워진 건 여기 커패시터의 배터리 용량이 채워졌고, 이걸 다시 스위치를 움직이면 전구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 전구의 숫자가 점점 줄어들면서 다 줄어들기 전에 중간 부분에 전구가 꺼지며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두 번째로 설명할 건 커패시터의 인... 두 번째로 소개할 것은 인덕터의 동작 확인입니다. 아까와 비슷하게 전원 공급 장치 멀티미터인데 이번엔 멀티미터가 두 개이며 이 멀티미터는 여기 보이는 인덕터를 확인하고, 잠깐, 이게 아니지, 이게 버튼을 용량을 체크하고 이게 인덕터를 확인하는 겁니까? 확인하는 것일 겁니다. 자, 여기서 저항은 100옴으로 돼 있고 여기서 작동시키면 버튼 눌렀을 때 오른쪽에 볼트 쪽 멀티미터는 줄어들고 이쪽 A로 되어 있는 멀티미터는 50 MA로 채워졌습니다. 이 버튼을 떼면 MA가 줄고 볼트는 막 반응하다가 다시 줄고 전구는 살짝 켜졌다 꺼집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